사랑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거제시장 재선거에 출마한 무소속 후보 김두호입니다. 거제는 최근 조선산업 수주 증가로 조선 경기는 회복되고 있지만 낮은 임금으로 인해 청년층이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고 있고 그 자리에 외국인 노동자 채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거제시 지역 경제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므로 강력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거제시장은 거제시의 정확한 현실을 진단하고 현실 문제 해결에 적합한 정책을 실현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동안 전문가 집단 및 시민들과 수차례 만나며 거제의 미래를 고민해 왔습니다. 거제시의회 8대 후반기 경제관광위원장 재임 당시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로서의 거제시 발전전략 정책 토론회와 조선해양 회복기의 거제시 대응방향 정책 토론회를 두 차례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현직 거제시의회 부의장으로서 거제시의 현 상황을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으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거제시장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거제시는 조선업에 편중된 산업구조로 인해 경기 변동에 따라 지역 경제가 크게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이에 물류산업, 관광산업 및 마이스 산업 등으로 산업구조를 다각화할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향후 남부내륙철도와 가덕신공항 건설, 국도 5호선 거제 마산간 연결, 대전 통영 고속도로 연장 등 거제시 주변의 광역교통망이 대폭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물류산업, 관광산업, 마이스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최적의 기회가 될 것이므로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선산업 경기 회복에 따른 조선산업 지원 방안과 광역교통망 확충에 따른 신성장산업 기반 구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제의 조선산업은 최근 선박 제조업을 중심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한화오션의 MRO 산업 수주 증가로 인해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조선산업의 고도화와 신성장 산업 기반 구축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디지털 기반 스마트 조선기술센터 건립을 통해 조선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조선해양 제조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하여 첨단 조선기술 개발과 생산혁신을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조선업 및 해양 모빌리티 R&D 센터를 건립하여 미래조선 해양산업을 선도하겠습니다. 신규 산업단지를 확대 추진하여 조선업 및 신성장 산업 기반을 강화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거제 신산업단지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여 신규 산업단지 조성 후보지를 발굴하고 경상남도 산업단지 조성 종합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경제자유구역의 거제 확대 추진과 함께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의 전략산업을 육성을 통해 물류산업을 비롯한 신성장 산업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관광, 휴양 및 해양산업과 연계한 마이스 산업을 육성하고 복합물류 및 관광휴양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거제에서 가덕도 신공항까지 연결철도 건설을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토록 하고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KTX 거제역사 역세권 개발 사업을 통해 거제의 미래 성장 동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력한 야간 관광정책 추진을 통해 거제를 체류형 관광도시로 변모시키겠습니다. 강력한 관광정책이 거제만의 내실이 있는 경제발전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저는 거제시의회에서 서면 섬길 연구회 활동과 공무구회 출장을 통해 선진 우수 사례를 체득하면서 거제 관광의 방향성을 확인했습니다. 거제시 주변 광역교통망이 대폭 개선되면 수도권과 부울경 대도시 거주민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의 관광 수요가 증대되어 관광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됩니다. 그에 걸맞는 새로운 거제 관광의 틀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전통시장, 관광지 및 주요 상권, 마을을 통과하게 하는 서면섬길, 코스 재정비를 통하여 지역경제와 마을기업을 활성화시키고 여성, 신중년, 노인분들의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거제를 종주하는 자전거 도로 인프라를 구축하여 자전거 동호인들의 거제 방문을 유도하겠습니다. 용역을 통해 거제시의 노면전차 도입 여부를 검토하겠습니다. 나가사키 노면전차는 교통수단으로 기능할 뿐만 아니라 지역 관광상품, 축제, 상권 등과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관광자원으로 나가사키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야간 관광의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고인항 보도교, 장승포 해상공영장, 능포항 수상카페 부지에 야간 음악 분수를 설치하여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특별한 야경을 선사하겠습니다. 또한 포항제철소의 야간 경관 사업 사례를 참고하여 옥포 조각공원 전망대와 오비 전망대를 양대조선 야경과 조화되는 경관 조명을 설치해 거제를 수변 감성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거제의 도시 야간 관광이 제대로 갖춰지면 관광객 유입과 유동인구 증가를 바탕으로 빅데이터를 활용한 관광 활성화 전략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도심지역, 골목상권, 전통시장 활성화로 이어지고 지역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기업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투자 유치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와 함께 무장애 관광 및 권역별 야간 관광 특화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강력한 체류형 야간 관광 정책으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장기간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 및 특성화 시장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특화거리 조성 및 골목형 상점가 지정 용역을 실시한 후 온누리 상품권 사용처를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거제는 시민이 행복한 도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교육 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청소년들이 미래를 꿈꾸고 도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장애인과 그 가족들이 차별 없이 존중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지 정책을 확대하겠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거제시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조례를 제정하겠습니다. 시장 직속으로 장애인 당사자, 장애인 단체 대표, 복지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장애인 정책위원회를 신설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 주민들도 거제의 한 구성원으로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피겠습니다. 소외되지 않는 촘촘한 복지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김두언은 규모만 크고 실현이 불투명해 보이는 허황된 공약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공약은 준비된 공약이자 가능한 공약입니다. 거제경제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뚜렷한 방향입니다. 거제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더 살기 좋은 도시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 변화를 원하는 시민들의 목소리에 답하겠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거제, 시민의 삶이 편안한 거제, 반드시 시민과 함께 이루겠습니다. 특정 정당의 이익이 아니라 오직 시민 여러분만을 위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거제의 새로운 도약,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무소속 거제시장 후보 기호 5번 김두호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제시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 제1등주의자로서 이번에 거제시장 재선거에 출마한 무소속 기호 6번 황영석입니다. 저의 출마의 변에 앞서서 대한민국은 중대한 기로에 섰습니다. 국가가 잘 돼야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신앙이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지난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을 선포하셨습니다. 지극히 합법적이고 합헌법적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으나 더민주당은 다수당의 의석을 앞세워서 탄핵을 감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헌법재판소에서 소송 중입니다. 지금까지 오면서 대한민국의 국민들, 특히 지식인들까지 계몽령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탄핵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은 많은 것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헌법 제77조와 계엄법 2조에 의해서 탄핵을 실행했고 나머지 모든 것은 법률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므로 이 탄핵은 기각 혹은 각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 저는 이 거제시장에 출마하기 위해서 약 20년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 거제시가 경관이 수려하기 때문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최고 관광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역대 시장님들 혹은 이번에 출마한 후보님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아젠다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출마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양대조선에 있는 이 우리 거제시가 최첨단 기업도시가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사회적 약자인 고아라든지 또 장애인이라든지 독거노인 이와 같은 분들이 가장 행복한 럭키 거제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올리면 거제시를 아시아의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서는 동서남북 4개 권역이 각기 2박 3일씩 해서 전체가 일주일 관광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첫 번째로 KTX 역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KTX가 만들어지면 서울에서부터 거제까지 경기권 1천만, 서울권 1천만, 충청권 500만에 2,500만이 쏟아져 내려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오시면 바로 주변에 숙박이 있고 식당이 있고 또 거제 전체로 펌핑이 될 수 있는 이와 같은 장소에 KTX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서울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다 도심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 거제시도 애초에는 상문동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변광용 시장께서 거제시장이 되어서 이것이 사등면으로 이전되었는데 이것은 한마디로 저효율 고비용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옥포 장승포권 인구 10만 전체적으로 옮기는데 움직이는데 많은 비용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고현권 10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KTX 역사가 상문동에 온다면 지금 고현동 또 상문동, 수양동의 아파트 가격이 약 3억이라면 2억 2, 3천까지 내려갔다는데 정상 가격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또 우리 관광객에게도 너무나 유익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를 들어서 학동해수욕장은 해운대 해수욕장 못지않게 아름다운 것이고 자갈해수욕장은 전국적 세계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를 우리가 최첨단 관광기지로 한다면 현재의 공원으로서 4층, 5층밖에 못 짓는 이곳에 도시계획을 통해서 상업지역을 만들어서 15층, 20층을 지어서 많은 사람들이 쾌적하게 관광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거제 시민들이 거제 시민이기 때문에 누리는 특혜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동서남북의 9홀짜리 이 골프장, 퍼블릭 골프장을 거제시 관광개발공사에서 만들어서 임대를 한다면 아마 10대 1, 20대 1이 분양을 받으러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조건, 거제 시민이면 일주일에 한 번 2시간 10,000원에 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또 양대조선이 있는 이 거제시의 최첨단 기업 도시가 되기 위해서 양대 CEO, 또 협력업체 사장님들, 그리고 현장 노동자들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이분들 가운데서 현장 노동자에 대한 두 가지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이것을 양대조선사와 반드시 관철시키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조선소에 있는 직원들이 많은 자격증을 당해서 외국에서 온 분들에 대해서 불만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고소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점심시간이 1시간인데 반도체처럼 1시간 반 혹은 2시간으로 점차적으로 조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사회적 약자들이 이 쾌적한 이런 공간을 만들기, 특히 노인들을 위한 그러한 공약으로서 거제 시내버스는 전부 무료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월화수목금토 한 끼를 제공하는 이것을 월화수목금토까지 해서 두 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의 노력으로 대한민국이 오늘날 GDP 세계 5위, 군사국방 5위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번에 출마한 우리 변광용 후보와 또 국민의힘 박환기 후보는 각기 시장과 부시장을 같이 우리 거제시에서 했습니다. 이분들의 세 가지 실책을 들라 한다면, 첫째는 KTX 역사를 상문동에서 사등면으로 이전시킨 것입니다. 여기서는 전 시민들이 고비용 저효율을 오게 하고 관광 유치도 어려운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거제경찰서 부지를 조성하지 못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거제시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재 거제시 터미널은 너무나 협소합니다. 그래서 거제시의 새로운 터미널 부지를 만들어 놓고 이 두 번은 완성시키지를 못했습니다. 이미 터미널 부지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분들이 완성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는 거제시장에 출마한 이유가 정말 여러분의 생각을 많이 받아들여서 월화수목금 중에서 금요일은 오전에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직접 만나서 듣고 오후에는 현장을 가서 실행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 저는 책을 16권 쓴 저자입니다. 또 여러분이 박사입니까? 대학 교수입니까? 스카이 대학을 나왔습니까? 또 이 판사검사 출신입니까? 이 수많은 또 초중고등학교 교사들, 엘리트들입니다. 모든 많은 사람들이 신문에 글을 씁니다만 저는 칼럼니스트로서 대한민국 제1호 맹인입니다. 많은 우리 시민들과 함께 이 거제시를 발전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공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우리 원래 국민의힘에 대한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후보 시절에 저는 새누리당 홈피에서 트윗 1등을 했습니다. 19대 대선에서 제19대 대선 홍준표 대역전이라는 글을 써서 하루에 21만 조회에 대해서 전국 1등을 했습니다. 조선일보 토론마당에서 호트 영향력 전국 1위를 했습니다. 또 조선일보 토론마당이 하나 뽑는 걸 혹은 장원에서 제가 150회 이상 1위 혹은 장원을 했습니다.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이 거제시를 새롭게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의견들을 언제든지 듣고 언제든지 토론하고 현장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거제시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 후대를 위해서 많은 결정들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거제시 30년, 50년을 바라볼 수 있는 거제시 개발연구센터를 만들어서 전 현직 시의원 도의원이 자문으로 참여하고 또 시장 또 이 국회의원이 고문으로 참여하고 우리 시민들이 참여하는 이러한 시간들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거제시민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거제시를 이끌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